한국의 경제발전을 이끈 지도자로 박정희 대통령을 꼽는 사람이 많다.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군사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후 이 년여의 군정을 거쳐 천구백육십삼 년에 대통령이 되었다. 박정희 대통령은 군정 시절인 천구백육십이 년 이미 제일 차 경제개발 한 개년계획을 추진하였고 이후 매 오 년마다 경제개발 계획을 수립하여 실시하였다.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발전 정책은 국가발전이라는 측면에서 큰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물론 그 이면에 여러 문제점도 있는 것으로 지적되지만 한국을 가난으로부터 구제해 낸 지도자로 평가받는다. 그렇다면 박정희 대통령이 펼친 경제발전 정책은 어떤 특징을 갖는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음의 몇 가지가 중요하게 거론된다. 첫째는 경제발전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함으로써 중장기적 발전을 추진하였다는 점이다. 일 년마다 계획을 수립할 경우 가난한 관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었다. 둘째는 시기마다 중요하게 추진한 내용이 달랐다. 처음엔 경공업에 비중을 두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중화학공업으로 묶어 중심을 바꾸었고 사회간접시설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았다. 셋째는 수출 주도형 경제발전 정책을 추진하였다는 점이다. 한국은 땅이 좁고 시장이 좋은 외국을 대상으로 하여 공업을 발전시켜 나갔다. 넷째는 경제 전문 관료를 적절하게 활용하여 재벌을 성장시켰다는 점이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경제 관료와 재벌의 힘을 적절하게 활용하였다. 다섯째는 금융기관에 대한 통제를 통하여 사용이 가능한 자금을 필요한 곳에 집중시켰다. 자금이 부족한 상태에서 쓸 수 있는 자금을 최대한 활용한 것이었다.